자, 연결해 가지고 을목일간의 해월생을 한번 볼까요? 해월생은 11월 8일에서 12월 6일이에요. 11월 8일에서 12월 6일이에요. 이거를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원광 만사력을 딱 치면 정확해요. 이게 전체 정확해요. 이거는 뭐 거짓말도 못해. 그러니까 한번 해놓으면 두고두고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이걸 몇 년 전에 이 직업이 너무너무 중요해서 재화는 양명지본이다. 그렇죠. 돈은 생명줄에 똑같아서 이거를 몇 년 전에 했어요. 근데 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번 너무 광범위하게 가지고 이번엔 10분 내에 압축이 되니까 꼭 여러분들이 메모해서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렇게 들어가기 전에 을목일간의 성정을 한번 보자. 을목은 이제 말로 먹고 살아서 교육 언론방, 이게 이제 을목을 꽃, 화초, 잡초 그렇게도 봐요. 그래서 말로 먹고 산다. 그래서 교육, 언론, 방송 쪽에 인연이 있고요. 근데 회의 쪽도 인연이 또 있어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타인을 희생을 위해 번역을, 이게 그러니까 이런 뭔 뜻이냐면 꼭 혼자 하지 말고 또 웬만하면 동업을 해서 해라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을목일간들은 표현 능력도 좋고 끈기도 있고 유순하고 은혜 갚을 줄도 알고요. 첫째가 환경 적응 능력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디다 내놔도 뭐 살아남는다. 그리고 장식을 좋아하고 꾸미고 장식을 좋아하고, 그래서 뭐 아무래도 건축 인테리어 같은 것도 인연이 있겠죠. 그리고 외부작용에 민감하고 간섭을 싫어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손가락 재주가 또 아주 좋아요. 그래서 바느질, 그 다음 디자인, 그림, 글씨, 피아노, 바이올린, 미용, 명예, 손가락 하는 재주가 아주 좋다. 그래서 이런 데로 내가 뭡니까? 직업을 잡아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 팔자대로 삶의 설계대로 가는 거죠. 삶의 설계대로 직장을 잡아야 굴곡이 없죠. 그래서 좀 더 깊게 들어가서 해월이라는 자를 직독을 하면, 그럼 우리 해월이라는 것은 모든 추수를 끝나고 창고에다가 먹을 걸 쟁여놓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식록은 떨어지지 않는다. 우선 먹고 사는 게 최고잖아요. 그죠? 먹고 사는 그 식록은 이 사람은 떨어지지 않, 타고났다. 이렇게도 볼 수도, 그냥 이 한자 가지고 이렇게도 봅니다. 그리고 이 해수를 태어난 요즘에 그 온난화 문제 때문에 환경 재생성 문제가 많죠. 지금요. 뭐 태양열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비닐 같은 거를 수거를 해서 그놈을 재생하는, 예? 예, 그런 것 등도 직업도 인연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월에 태어난 해여고도 상당히 인연이 있으니까 해외도 가도 괜찮다. 이렇게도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이 해, 돼지띠나 이 월지를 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유시무종, 시작은 참 좋은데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마무리는 꼭 자기 부인한테, 자기 유능한 직원한테 꼭 조언을 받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하려고 하지 말고 시작은 잘하는데 마무리를 잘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꼭 마무리는 어떻게 하라고? 부하 직원, 유능한 직원한테 맡겨서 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또 깊이 들어가서 이걸 집어할 십정격, 월지를 기준으로 십정격을 잡으라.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가 그래서 월지를 놓고 지금 이제 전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사업을 하면 머리를 굴리고 팔다리를 굴려야 되잖아요. 그냥 딱 보니까 아, 약하네. 그러면 세상을 놓고 할 일은 많다. 나 돈 융통, 돈의 흐름, 그 다음에 돈을 버는 장소 보니까 이것도 안 좋은데. 그럼 이 사람 뭐 먹고 살아? 아이고, 직장도 이렇게, 아, 직장을 봐도 별로, 반절뿐이 안, 별로네. 그러면 이 사람은 사업도 아니고 직장도 아니고 어떻게, 딱 보니까 이 사람은 자격증. 그러니까 교사 자격증, 의사 자격증, 감정평가사 자격증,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서, 그리고 또 국가를 상대로 인허가를 따서 하는 게 좋다. 이것이 이제 여기서 이제 끌어놔놓고 봐서 그런, 이거는 100%는 아니에요. 이제 좀 깊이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이제 깊이 들어가서 한번 보자. 아, 아까 그랬는데 아까는 뭡니까? 아, 세상을 놓고 하려면 뭐 돈을 끌어도 없고 융통도 없고 한다고 아까 끌어다 놓고 봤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서 본 게 그게 아니네. 아, 이 사람은 뭡니까? 아, 내가 장사를 하더라도 막 여러 가지 벌리고 재수생산 그런 것보다도 물건을 떼어다 내가 100원을 팔으면 10원을 벌어 한 달에 얼마, 월급쟁이식으로 이런 장사는 괜찮다. 이렇게도 봅니다. 그런 걸 하려면 여러분이 24시 편의점이라든지 그런 거 있죠. 내가 또박또박 월급 물건 떼어다 팔아서 한 달에 얼마 딱딱 떨어 종업원 월급 얼마 주고 내가 버는 거 있죠. 이런 것은 괜찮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또 깊게 들어가서 보니까, 이 사람은 상당히 요즘에로 참 좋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상당히 이런 것이 있다. 그래서 인신사에는 무토를 잡지 말라 했는데 중기를 중잡을 했어요. 중기. 이게 여기서는 이제 중기를 중이 잡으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격국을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런데 어쨌든 간에 여기를 딱 보니까, 여기를 보니까, 여기 이 사람은 뭐, 아까 내가 뭐라 했죠? 그 자격증을 잘 활용을 하라 했잖아요. 인허가 같은 자격증. 보니까 여기서 깊이 들어가서 보니까 이 사람은 자격증, 쉽게 말하면 자격증을 따서, 토지평가사, 공인중개사, 국가 인허가를 따서 뭐 임대사업을 따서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활용해야겠죠. 해월의 을목일간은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해월의 을목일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꼭. 그리고 여기에서 나는 도저히 아니고 나는 그 뭐요 무슨 뭐 구멍가게 같은 장사도 안 하고요. 나 자격증을 못 따요 할 때는 꼭 철학관에 가셔서 나머지 8자를 철저히 분석을 해서 상담자하고 의논을 해서 직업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해월의 을목일간 마치고, 여러분 좀 마음에 들으면 구독 한번 누르시면 좋고, 여러분들 좀 시간 나시면 2025, 26년도 운세 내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 꼭 참고하셔서 지혜롭게 넘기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마칩니다.